엄마의 개떡 그 한 조각의 기억. 며칠 전 요양병원에 계신 엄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. 힘이 빠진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. 그때 그 빵 그거 좀 사다 주라. 모레 가져다 드릴게요. 했더니 내가 전화하면 되지? 니는 바쁜데. 그 말에 가슴이 미어져 왔습니다. 자식 생각에 정작 당신을 생각지 않는 엄마의 마음, 그 속 깊은 사랑이 한순간에 전해졌습니다. 결국 일을 멈추고 바로 빵집으로 향했죠. 사실 그 빵은 처음엔 그냥 호기심이었어요. 평범한 삼천 원짜리 개떡 한 조각. 처음 드렸을 때 엄마는 어린아이처럼 환하게 웃으시며 그 빵을 들고 흔들면서 말씀하셨습니다. 이건 혼자 먹을란다. 그때 그 미소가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. 며칠 후 또 전화가 왔습니다. 그 빵집 전화번호 좀 가르쳐주라. 내가 시켜 먹을란다. 내일 사다 드릴게요. 했더니 네가 바쁜데 어떻게 오노? 그날따라 목소리는 유난히 약했고 금방이라도 어떻게 될 듯 힘이 없었습니다. 얼마 전엔 딸을 따라 시골집에 하루 외박을 하셨대요. 그때 남았던 빵 하나를 손에 들고 말씀하셨답니다. 이거 다 먹고 나면 오빠한테 사달라 해라. 그 말을 들었을 때 하루하루 기력이 떨어지는 엄마의 모습이 떠올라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. 엄마는 평생 일터에서 사셨어요. 새벽마다 시장으로 나가 생선을 팔고 리어카에 과일을 싣고 골목골목을 다니셨죠. 공장에서도 밭에서도 늘 일손이 멈춘 적이 없었습니다. 손등엔 늘 상처가 있었고 굽은 허리엔 세월이 내려앉았지만 가족 밥상만은 비워둔 적이 없던 분이었습니다. 그 세월의 무게가 결국 치매와 파킨슨으로 돌아왔습니다. 빵집에 도착해 사장님께 여쭤봤어요. 왜 어르신들이 이 빵을 그렇게 좋아하실까요? 사장님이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. 그때 먹던 그 맛이라네요. 병원에서도 추억이 떠오른다며 많이들 찾아요. 그 말을 들으니 저도 알 것 같았습니다. 엄마에게 그 빵은 허기진 배를 채우는 음식이 아니라 그 시절을 힘들게 살아온 기억의 조각이었음을요. 요양병원에 부모님을 모셔본 사람이라면 알 겁니다. 하루에도 몇 번씩 찾아오는 미안함과 죄책감, 그리고 가끔은 그 전화가 두려운 마음. 하지만 그 빵 좀 사다 주라. 그 한마디가 들리는 한 엄마는 여전히 이 세상에 계신 겁니다. 오늘도 엄마는 그 빵 한 조각을 드시며 조용히 웃으셨습니다. 삼천 원짜리 개떡 한 조각.
그게 이제 엄마의 하루의 행복이 되었네요. 저는 그저 그 작은 행복을 끝까지 지켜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당신의 엄마는 무엇을 드시고 싶어 하실까요?